우리 친구들 이제 큐티 세 번째 시간인데요. 너무나도 잘해왔어요. 첫 번째, 두 번째 시간에 이미 큐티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전도사님이 잘 말씀해 주었기 때문에 그대로 하면 되고요. 오늘 마지막 시간은 무엇, 무엇을 할까 하면 전도사님이랑 실습처럼 이렇게 하고 마무리하려고 해요. 그래서 큐티를 어렵지 않고 쉽게 우리 친구들 매일마다 큐티를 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난번에는 큐티를 맛있게 요리하는 방법을 배웠어요. 이제 우리가 스스로 한번 큐티를 연습을 한번 해보면서 어떻게 할지 한번 해볼게요. 밑에 화면에 저를 좀 띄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기억나죠? 큐티를 어떻게 해야 되죠? 시작 기도를 해야 합니다. 큐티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뭘 해야 될까요? 기도해야죠. 특별히 전도사님이 파란색으로 밑줄을 그어놨어요. 항상 이 글씨를 파란색으로 쓰이는 것은 잘 꼭 해서 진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 오늘 말씀을 잘 이해하게 해주세요. 이 문구를 꼭 넣고 기도를 하셔야 합니다. 왜 그럴까요? 말씀의 뜻이 무엇인지를 정확히 알아야지만 그 말씀을 제대로 알고 그 말씀대로 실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 기도하신 후에는 제목을 읽어보시고요. 그리고 부모님과 함께 찬양을 한 곡 꼭 불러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분 안에 이 기도와 찬양이 네, 금방 진행되니까 우리 친구들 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화면을 그냥 내리, 네, 감사합니다. 자, 말씀하니입니다. 말씀하니 몇 분 적혀있죠? 삼 분입니다. 쉬운 성경을 몇 번 읽어요? 두 번 이상, 개역개정 성경을 한 번 이상 꼭 읽어주세요. 다 읽었으면 성경 읽기표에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 큐티하니 같은 경우는 말씀이 보통 세 절에서 두 절이에요. 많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방 읽을 수 있으니까 쉬운 성경 두 번, 개역개정을 한 번 꼭 읽어주세요. 그리고 이 성경이 더 쉽게 이해할 수 있게 밑에 부분에는 무엇이 있죠? 그림이 있어요. 우리 아이들과 어떤 그림인지 한번 보고 말씀과 연관지어서 이 그림이 무엇인지를 꼭 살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 그림을 부모님께서 자세히 보시고 아이들에게 설명하는 시간을 가져주신다면 아이들이 이 본문을 이해하는데 더 쉽게 볼 수 있을 겁니다. 네, 세 번째입니다. 이해하니예요. 이해하니는 이 분 정도가 되어 있는데요. 이것은 뭐냐면 이해하니라고 공간이 있습니다. 그 부분에 두 번 읽고 나서 무엇을 배울 수 있는지 아래에 적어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이해하니 이렇게 본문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에 적어볼게요. 나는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양이라는 것을 알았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나의 목자라는 사실을 알았어요.
내가 들은, 내가 보고 본문을 본 것을 이 밑에다가 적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무엇을 배울 수 있는지 아래에 적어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적은 내용을 아이들에게만 맡기지 마시고 부모님과 같이 한번 친구들이랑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밑에 보면은 이 성경 본문 밑에 보면 어려운 낱말들이 설명되어 있습니다. 그 단어들의 뜻 또한 한번 같이 읽어주시면 아이들이 성경 말씀을 이해하는데 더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큐티 본문책의 이해하니 부분을 꼭 같이 읽어주시고 해석도 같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큐티 궁금하니 볼게요. 궁금하니는 이제 보면은 말이 한 절 정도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이 궁금하니는 질문을 하는 거예요. 이해하니를 통해 말씀을 잘 이해했나요? 궁금하니를 질문을 소리내어서 읽어보고 친구들이 답을 직접 적는 시간을 가져주세요. 답을 잘 찾았는지 우리 친구들은 부모님에게 꼭 여쭤봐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답은 어디서 찾으면 될까요? 네, 만약에 못 찾겠으면 성경 본문 말씀에서 부모님과 함께 같이 찾고 그 궁금한 이의 대답을 적어서 이렇게 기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활동안입니다. 오늘 배운 말씀을 통해 어떻게 활동할까요? 활동안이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 본문마다 매일마다 어떻게 활동할지에 대해서 큐티하니 책에서는 계속 변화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본문 말씀을 잘 보시고 큐티하니에서 활동안에서 무엇을 요구하는지를 보시고 아이들과 같이 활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오늘 배운 말씀에 대한 활동을 해볼까요? 한 다음에 활동하니에 그 나온 대로 이제 하시면 됩니다. 이 활동하니는 방식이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우리 부모님들께서 미리 그 활동을 한번 보시고 어떠한 대답을 아이들에게 해줘야 될지 고민하시고 같이 나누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이것은 예시고요. 이런 활동하니들이 매일마다 있으니까 꼭 같이 아이들과 부탁드릴게요. 마지막이죠. 기도안입니다. 우리 기도는 언제 언제 하죠? 처음 시작할 때와 마칠 때 꼭 기도를 해야 합니다. 이제 큐티의 마무리를 해볼까요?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하니를 소리내어 읽어보세요. 기도 제목이 한 줄 이렇게 딱 밑에 적혀 있습니다. 큐티 책에. 그것을 같이 기도하시고 특별히 마무리 기도도 부모님과 같이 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래서 이것, 이 기도를 한 절 읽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부모님이 이어서 같이 기도해 주시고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네, 큐티하니에 대한 것은 여기까지 하고요. 네, 제가 일 강, 이 강, 삼 강을 통해서 이제 아이들과 큐티하는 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이것을 마지막으로 잘 활용할 수 있게 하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지금 앞에 띄어 있는 것은 서약서인데요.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화면에다가 에이포 용지에 적고 서약서를 꼭 오늘 이쁘게 만들어 봤으면 좋겠어요. 이 서약서는 무엇일까요? 네, 우리 친구들이 열심히 큐티에 하겠다는 서약서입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이 큐티 서약서를 작성하시고 전도사님한테 이쁘게 만들어서 전도사님한테 사진, 사진으로 보내주시면 네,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큐티하는 것에 꼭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 큐티하니에 조금 필요한 것들을 더 설명하도록 할 텐데요. 먼저 큐티하니를 위한 십 계명입니다. 전도사님이 이것을 다 읽어봤는데요. 너무나도 네, 필요하고 우리 친구들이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화면을 보면서 전도사님이 열 가지 다 읽도록 할게요. 큐티 십 계명을 기억하고 큐티를 즐겁게 해요. 큐티를 하면 하나님을 알게 되어요. 큐티를 하면 하나님만 바라보게 되어요. 큐티를 하면 하나님과 더 가까워져요. 큐티를 하면 날마다 하나님을 만나게 돼요. 큐티를 하면 부모님을 사랑하게 되어요. 큐티를 하면 남을 미워하지 않게 되어요. 큐티를 하면 죄를 멀리하게 되어요. 큐티를 하면 욕심을 내지 않게 되어요. 큐티를 하면 거짓말을 하지 않게 되어요. 큐티를 하면 남을 부러워하지 않게 되어요. <gasps> 큐티를 하니까 어떻게 해요? 내 삶이 변화되는 것을 볼 수 있죠. 우리 부모님들 이렇게 변화되는데 우리 친구들 큐티 안 시키면 되겠습니까? 또 우리 친구들 이렇게 내가 변화될 수 있는데 큐티를 매일 해야 되지 않을까요? 우리 친구들 이 십 계명을 기억하면서 꼭 큐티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매일마다 큐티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큐티하니 영상이 있는데요. 유튜브 방송이 또 있어요. 근데 이것을 활용하기보다는 전도사님이 매일마다 월화수목금 큐티를 올려주고 있어요. 부모님과 함께하기 어렵거나 할 때는 전도사님 영상을 활용해서 같이 큐티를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특별히 부모님들이랑 할 때도 설명 부분이 전도사님 큐티 영상이 돼 있기 때문에 전도사님 영상을 같이 보고 아이들이랑 큐티를 꼭 진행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나머지 부분은 큐티 책에 있는 내용들인데요. 큐티 사용법이 책에도 잘 나와 있으니까 약간 어려우실 때는 다시 한번 그 사용법을 앞에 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달의 말씀으로 해서 큐티 책 앞부분에 또 있습니다. 이 내용들 확인해서 말씀을 아이들과 또 같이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성경 동화도 앞쪽에 이렇게 큐티 책에 다 제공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세계 나라에 대한 것을 매 이게 격월로 두 달에 한 번씩 나오는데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인데요. 우리 부모님들께서는 꼭 이 아이들이 이 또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도록 이 부분을 잘 보시고 또 같이 가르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성경 단어 묵상과 또 그림책 소개가 있습니다. 이것은 어린이 컬러링인데요. 이것을 보고 같이 아이들과 또 색칠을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아이들이 뭔가를 직접 하는 것은 너무나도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들을 또 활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 한번 또 길게 좀 설명할 텐데요. 가정예배지가 매 주마다 들어갑니다. 그 한 주 동안 있었던 큐티를 가지고 가정예배지가 또 자세히 들어가요. 그래서 큐티하니 책을 통해서 우리가 매일 큐티 하시고 또 만약에 가정예배를 인도하고 싶으시면 꼭 이 가정예배지를 잘 활용하셔서 우리 아이들과 매주 한 번 또 가정예배를 드리는 것도 너무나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 또 가정예배지가 이렇게 매주 들어가니까 또 아이들이 큐티한 내용 중에 있기 때문에 잘 활용하시면 또 가정의 은혜가 넘칠 거라고 생각됩니다. 네, 소그룹 성경 공부는 또 이렇게 있고요. 네, 넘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일과 때 제가 설명드렸던 책 다시 한 번만 또 설명하고 마칠 텐데요. 먼저 담임 목사님 강의가 있습니다. 큐티스쿨인데요. 아직 듣지 못하신 분들은 미리 책을 사서 먼저 보셔도 좋고요. 또 큐티 강의가 열리게 되면 꼭 참여하셔서 우리 담임 목사님, 네, 큐티 강사시거든요. 너무 잘하세요. 꼭 이것을 듣고 우리가 같이 아이들뿐만 아니라 내가 먼저 큐티하는 삶을 사는 우리 모든 일산교회 유년부 학부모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두 번째로 우리 어른들을 위한 큐티 교재입니다. 날마다 솟는 샘물을 통해서 먼저 미리 내가 큐티를 해보시고 아이들과 큐티를 같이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세 번째는 한그림 성경인데요. 이것은 그림으로 이야기를 하나하나 한 장에 다 실어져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책이에요. 아이들이 성경 말씀을 이해하는데 아주 탁월한 책입니다. 이것을 구입하셔서 아이들과 또 한그림 성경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눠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또 이때까지 말씀과 또 강의 잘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고난 주간이에요. 새벽 기도와 가정 예배에 힘썼으면 좋겠고요. 특별히 한 주간 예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또 하나님 은혜를 경험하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찾아오도록 할게요. 안녕!